우리는 유튜브에 외치고 싶은 자야!
아니요. 오케이.
안녕! 이렇게 해요. 자, 시작. 안녕!
안녕.
좀 맞춰라. 좀 시작이 다시.
다시.
강의장이 늘 가면서 걱정을 많이 했잖아요. 이제 강의장이 민서지 똑바로 해라. 맞지? 어쨌든. 시작. 안녕!
안녕.
말씀을 묵상하는 남자 샬롬이 아빠.
유관 동생.
어쩌다 김현진 친구.
우리는 유튜브에 외치고 싶은 자예요.
자요.
<laughs> 자, 우리 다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네, 우리 두 분은 어떻게 지냈나요? 우리 유 회장 어떻게 지냈어요?
저는 이번 주 토요일에 자격증 시험을 보러 가야 돼서, 그래서 그 포토샵 자격증을 보러 가야 돼서, 그래서 한 주간 계속 공부만 했습니다.
어떤 자격증 시험이에요? 포토샵. 공부했고, 뭐 다른 특별한 일은 뭐 없었어요?
특별한 일은 없었습니다.
없었고. 네, 다음 주는 우리가 알다시피 이 온라인 이 빠삐 묵상이 진행될 텐데요. 우리 지민이와 세연이는 이렇게 계속 큐티를 했었나요? 네, 열심히 한 걸로. 자, 잘하고 있다니 너무 감사하네요. 자, 역시 우리 생필 학생부 회장단들입니다. 다음 주에도 계속해서 이 마태복음을 가지고 월요일, 화요일에는 우리 셀 선생님과 함께 미리 나눈 것을 나누기도 하고 인사도 하고 지낼 거고, 그 다음에 수요일에는 또 미리 나눈 것을 저와 총무님과 간사님과 함께 그 말씀 묵상한 거 나누면서 또 시간들을 보낼 텐데요. 오늘은 이 빠삐 묵상을 어떻게 했는지 우리가 서로 미리 나눠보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민에게 세연에게 돌아오는 그 주일에 그 본문을 미리 해오겠어요. 그리고 저도 주일에 할 거를 미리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빠삐 묵상 주일 거 잘 해왔나요?
네.
네.
네, 네. 아이고, 대답이 좋습니다. 아주 훌륭한 저 회장단 친구들이에요. 어떻게 이 빠삐 묵상을 하면서 뭐 어렵거나 아니면 힘들거나 하는 부분이 있었거나 느꼈던 부분을 좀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영상을 보는 우리 생빛 학생부 외에도 다른 부분들이 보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뭐 어려웠던 부분이나 아니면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었다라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원래 팟빵 묵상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 큐티책에 나와 있는 대로 했는데, <laughs> 큐티책에 나와 있는 대로 하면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 나에게 약속을 주시는 말씀 위주로 다뤘던 것 같아요, 묵상을. 근데 이번에 팟빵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더 알게 되었던 것 같아요.
네. 우리 세연이는 어떻게 하면서 저 뭐 어렵거나 아니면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었는지.
저도 원래 이 빠삐 묵상 방법으로 묵상을 해오던 게 아니라서 또 이렇게 다른 방법으로 하려다 보니까 조금 더 어렵게 느껴지고 시간도 좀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저도 뭐 이제 비움과 체험이나 이제 청년부가 하는 그런 묵상들 또 여러 가지 그런 묵상들이 있는데 이 팝핀 묵상을 하면서 참 좋았던 게 뭐냐니까 굉장히 시간은 좀 걸리지만 깊이 묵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손가락으로 하면서 말씀 묵상을 좀 깊이 할 수 있고 또 시간도 좀 걸리니까 내가 이거를 좀 더 하나님의 음성을 좀 듣기 위한 시간들을 좀 작업들을 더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좋지 않나 해서 조금은 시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 이런 묵상들을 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는 시간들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하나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한다는 것은 참 귀한 것이고 당연히 해야 하는 것임에도 알면서도 쉽지가 않은 게 사실인 것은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찍어서 조금이나 우리가 이렇게 묵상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큰 것이죠. 그래서 이 계기를 통해서라도 우리 생빛 학생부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성령님의 현재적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이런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을 묵상함에 있어서 우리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다음 주 묵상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주일부터 할 건데 앞으로 이 묵상할 마태복음 6장과 7장이에요. 다음 주가 이번 주 지나가면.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6장은 주일부터 시작이 될 거예요. 우리 지민이하고 세연이 이 마태복음 5장에서 8장까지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세연이 아시나요?
네.
어떤 건가요?
산상수훈이라고 해서 예수님께서 산에서 가르치셨다는 의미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산에서 가르치셨다 해가지고 산상수훈이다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잘해주셨어요. 우리 먼저 이 6장을 좀 살펴보면 크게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기도는 이렇게 하라. 외식으로 금식하지 말라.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라고 해서 예수님께서의 그 가르침에 대하여 나옵니다. 그리고 7장을 가보면 비판하지 말라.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리고 좁은 문, 그 다음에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무리들이 가르치심에 놀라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가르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나 자신에게도 적용이 될 수 있을 것도 같은데요. 우리 지민이는 묵상, 이 빠삐 묵상하면서 특별하게 좀 나눌 게 있다면 좀 나눠주시겠어요?
저는 일단
이제 우리가 이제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소지, 네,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좀 하나를 나눠줄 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소지. 제가 나눌 손가락은 <laughs> 손가락 검지인데요.
네. 네.
나에게 지시하거나 명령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적기입니다.
아, 네.
저는 이렇게 하면서 마태복음 6장 7절 말씀.
7절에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기도할 때는 이방 사람들처럼 빈말을 반복하지 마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아버지께서 기도를 들어주실 거라고 생각한다. 네.
제가 개역개정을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마태복음 6장 7절을 지시와 명령으로 우리 지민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하는데 제가 나누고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시 이 말씀을 지금 세나 청소년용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주었으니까 당연히.
네.
<clears throat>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여기 주일 말씀에 다른 뭐 하여라, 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들은 한 번쯤은 다 들었던 거고 한 번쯤은 신경 썼던 것들인데 그렇다고 지키는 건 아니에요. 지켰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다 들었던 것들인데 이번에 요 7장 7절 말씀인 이 빈말을 반복하지 말라라는 말씀은 제가 처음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제 이 말씀을 보면서 의문이 들었어요. 무슨 의문이 들었냐면 제가 이 빈말을 반복하지 않고 있는가 라고 의문이 들어서 저는 그거에 대한 답으로 하지 않다고 빈말을 하고 있다고 빈말을 기도할 때 계속 반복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생각해보니까 막 이런 주여 같은 뭔가 추임새 같은 것들이 오히려 60%막 70%인 경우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 자신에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약속하신 말씀을 저한테 받아들일 때 빈말을 하지 않기보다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 더욱더 내려놓고 하나님께 더욱더 집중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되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가져야 되겠다. 네, 너무 묵상을 아주 잘해. 우리 박수 한번 보낼까요? 너무 묵상을 아주 있는 그대로 잘 해주셨던 것 같아요. 제가 추가 부연 설명을 좀 드리면 여기서 이제 중언부언하지 말라라는 말은 성경에 거의 나오지 않는 문구예요. 성경 말씀인데 이것을 어떻게 좀 비춰보자니까 그때 당시 이 이방인들은 이제 신께 비는 기도를 많이 하는데 대개 우리나라로 치면 이런 거예요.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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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이거를 이렇게 빗대어 얘기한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마치 이렇게 붕 떠다니는, 신이 떠다니고 계속 반복적인 그냥 주문외우듯이 나무아미타 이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지 말라. 우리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정확하게 기도하는 걸 원하시고 중심을 두고 기도하는 걸 원하신다. 마음을 올려드리는 걸 원하신다. 이런 거를 좀 빗대어서 예수님께 이렇게 비유하시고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너무 묵상을 잘해주셨어요. 우리 세연이는 뭐 따로 이 다섯 손가락 중에 뭐 하나 정도 나눌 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면 저는 엄지.
네, 엄지.
네.
하나님은 혹은 예수님은 성령님은 이제 어떤 분이신가? 이제 속성을, 아, 하나님 이런 일을 하시는구나. 예수님 성령님 이런 일을 하시구나. 이렇게 속성을 살피는 건데, 네, 엄지를 선택해 주셨어요. 네.
저는 본문에서 마태복음 6장 4절이랑 6절에서 네 착한 행실을 아무도 모르게 하여라.
6장 4절 한번 읽어주겠어요? 네.
그리하면 남 모르게 숨어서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갚아.
네, 6장도 같이 이렇게 묵상하셨다고요? 네, 6절도 한번 읽어주세요.
너는 기도할 때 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하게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6장이야, 6절이. 네.
그러면 은밀하게 계셔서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네게 갚아주실.
네, 이제 구제와 4절의 구제와 6절의 기도에 대해서 둘 다 은밀하게 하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엄지를 찾아봤다고요. 네, 계속 얘기해 주세요.
제가 이 말씀에서 찾은 하나님은 나의 행실을 바라보시고 갚아주시는 하나님인데요.
네. 엄지를 묵상했는데 하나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이거에 대해서 좀 추가적으로 느낀 거를 한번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이거를 찾아보게 됐는지.
네. 약간 그런 경험이 있는데 뭔가 내가 그 사람을 생각하는 만큼의 그런 거를 못 느낀다 해야 되나?
네.
약간 제 마음을 잘 뭐라 해야 되지? 알아줬으면 하면서도 약간 그런 때가 있었는데 그런 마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다 보시고 계시다는 것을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
다 보신다. 아, 와, 탁월한 묵상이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네, 맞습니다. 아주 우리 보는 친구들에게도 적용이 잘 될 것 같은데, 우리 세연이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 사람이 내가 기도한다는 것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다고.
네.
근데 이것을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사람도 모르게 기도하는 게 오히려 하나님이 그것을 대로 갚아주신 분이시다. 이렇게 묵상했다는 거죠. 네, 너무 굉장히 수준 높은 기도의 묵상인 것 같아요. 네, 저도 하나 나눠보자면 저는 이것만 올리면 그림 이상하겠죠? 하나 편 다음에 이렇게 할게요. <laughs> 자, 저는 중지 회개할 부분 없는가 이거를 좀 묵상을 좀 나누려고 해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좀 정리를 할 때, 구제하고 기도할 때 이렇게 티내게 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저도 누군가를 도와주거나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저도 모르게 좀 알아줬으면 나도 어려운데 하는 거야 라는 거를 그 사람에게 티는 안 내지만 내 마음에는 그런 마음들이 조금 있지 않나. 왜냐하면 제가 풍족한 중에 많은 중에 섬기는 게 아니라 없는 중에도 섬기려고 몸부림치다 보니까 나 이렇게 없는데도 섬기는 거야. 내가 진짜 기도하기 힘든데도 내 기도보다 너를 위해 기도하는 거야. 이런 마음이 내 안에 저 저변에 요만큼씩 잘 잡고 있지 않나. 하나님이 그런 것들을 다 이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마음을 살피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없는 중에라도 내가 너에게 섬겨주는 거야. 내가 진짜 기도할 수 없는데 그래도 내 기도보다 너를 위해 기도해. 이 마음들이 요만한 마음도 남기지 말아야 된다. 그래야 하늘 상급, 이 상에 대해서 기대할 수 있고 하나님이 은밀하신 중에 갚으시는 거구나. 이렇게 좀 많이 묵상이 되었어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세연이랑도 비슷한데 그 사람을 위해서 섬기거나 기도할 때에도 내 마음 가운데 요만한 그런 것도 자리 잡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구나. 이게 그리스도의 삶이구나 하는 걸 좀 깨달았습니다. 감사하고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 아, 우리 두 회장단 친구들이 말씀을 아주 깊이 잘 묵상해 주셨고 미래가 기대되는 친구들이에요. 정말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요한과 같이 유튜브에 외치는 자이고 싶어지는 우리 회장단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이 이렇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도 있고 또 깨달아지면서 나 자신을 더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결론은요, 우리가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니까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laughs> 짧은 대답 아주 잘합니다. 그래요. 너무 이쁩니다. 하나님께서도 보시기에 참으로 이뻐하실 것 같아요. 우리 생빛 학생 친구들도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잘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다시 만날까지 지금까지 샬롬이 아빠,
유한 동생.
어쩌다 김현진 친구.
우리는 유튜브에 외치고 싶은 자예요. 안녕.
안녕. 아,
<laughs>
뭐 해야 되지?
네.
어,
편안하게 카메라 없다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나눠주세요. 우리도 좀 편하게 좀 하실까? 이렇게 앉아야죠.
저는,
뭐 열심히 많이 적었긴 적었는데. <laughs> 아니, 저 꽉꽉 적었어요. 입이 꽉꽉 적었는데 할 말이 없는 건 말이 안 되죠. 네. 네.
아,
하나만 나눠주세요. 우리 저 보는 친구들도 같이 아 그렇구나 하고 묵상할 수 있게.